안산시의회 문화복지위원장의 이른바 갑질 논란이 불거진 건 이달 초부터. 안산예술노조가 지난 칠 일 안산시의회 측에 해당 위원장의 행위를 고발하는 공문을 전달하면서부터입니다. 노조 측은 정종길 문화복지위원장이 지난해 십일월부터 극단 연습실을 오가며 사진을 찍고 연습을 방해했다고 주장합니다.
의도는 저희가 잘 모르죠. 그걸 어떻게 하려고 찍어가는 건지 아니면 뭐 근무 형태를 보려고 그러는 건지는 알 수 없는데 이례적인 행동이었죠. 여태까지 그 창단하면서 지금까지 어떤 위원장이 와서 무엇을 찍어가고 이런 거는 위원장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여기 와서 찍고 가는지를 이제부터는 이제 그때는 알 수 없게 되는 거죠. 누군가를 자르는 이런 뉘앙스를 굉장히.
또 오만 원권 현금에 서명을 하고 단원에게 전달했고 평소 해촉이라는 단어를 말하며 각종 운영에 간섭을 하는 등 단원들의 불안감을 조성했다는 주장입니다.
어떤 여성 단원한테는 이름을 막 이렇게 부르면서 뭐 커피 좀 타와 뭐 이렇게 또 시키고 하면서 굉장히 단원들한테 불쾌감을 주기 시작했고, 또 이제 단원들에게 해촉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면서 어, 이렇게 하면 해촉감이야, 이렇게 하면 해촉행위야 라는 말을 하면서 굉장히 단원들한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주고.
이와 관련해 안산시의회 자유한국당 소속 의원들은 입장문을 내고 정 위원장의 즉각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우리가 해도 봐도 너무 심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의원들의 의원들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충분한 갑질로 해당되기 때문에 추후에 이런 경고 차원에서 이런 부분을 논의할 부분이 있다 해서 입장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국악 단원에게 오만 원권 현금을 제공한 행위와 관련해 안산시 선관위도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정 위원장이 속한 민주당 경기도당 역시 소명 자료를 요구하는 등 진상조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정 위원장은 갑질이 아닌 관심이었다며 노조 측의 주장을 부인하는 한편 조만간 공식 입장을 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솔직한 정치로 솔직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런데 어, 받아들인 사람 입장에서는 불쾌할 수 있을 수 있죠. 받아들인 사람 입장에서 기분이 나쁘다고 한다면 그거는 저는 오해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 하면서.
네. 안산예술노조 측은 정 위원장을 상대로 공식 사과와 함께 위원장직 사퇴를 촉구하고 나선 상황이어서 갑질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